지금은 장로교 목사님이 되었지만은 그 사람이 이북에 살 때에 불신자로서 성질이 못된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나 그 부인은 예수 잘 믿는 집사였습니다. 주일만 되면 밥 빨리 차려놓고 예배당에 갑니다. 교회 갔다 오는 마누라를 대문 앞에서 기다리고 있다가 그 남편이 주먹으로 때리고 발길로 걷어차고, 그럼 이 부인은 부엌에 들어가서 자기가 늘 위로하며 달래는 찬송이 있습니다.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을 주 예수 앞에 아뢰이면 근심에 쌓인 날 돌아보사 넓으신 사랑 베푸시네. 그러다가 6.25 동란이 나니까 남편이 인민군에 입대해가지고 최전방에 와서 전투를 하는데 미군한테 인민군 일개 분대가 생포가 돼가지고 이 생포한 인민군들을 총살시키고 가느냐 데리고 가느냐, 미군 장교가 통역 장교를 부르더니 한 사람씩 데려다 찬송가 시켜봐라. 찬송가 할 줄 아는 놈은 진짜고 찬송가 모르는 놈은 가짜니까 제일 먼저 붙들려 나온 사람이 자기 부인 교회 다닌다고 항상 때리고 그러면 부엌에서 부르던 찬송이 자기 귀에 선해요. 찬송 할 줄 아느냐 그러니까 할 줄 안다고 한번 불러보라 그러니까 내 모든 시험 무거운 짐 오케이 그리고 이쪽에 가 있으라 그러더니 그 친구는 그 길로 장로교 신학교에 가서 신학을 공부하고 전도사가 되고 강도사가 되고 목사 안수를 받은 다음에 38선 근처에 가서 철책선을 붙들고 북역 하늘을 바라보며 여보 경하여 너희들 예수 믿는다고 핍박한 내가 예수 믿고 목사가 되었단다 목을 놓고 울더랍니다. 찬양은 기적을 낳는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 남편이 암에 걸리거나 마나님의 암에 걸려서 사경을 헤맬 때 기도하는 거는 웬만한 사람 다 해요. 그러나 그러한 어려움 속에서 찬양하는 신앙은 말세를 대비하는 신앙인 줄 믿으시면 아멘 하시기 바랍니다.